왠지 시원하더라 계속 덥다가. 이거는 내가
나의 어릴 적 내 꿈만큼. 오케이. 예. 아이, 감사합니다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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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본 공연 때는 살살 해야지. 지금 여러분들하고만 제가 더 잘해야지. 오늘 나들이 괜찮죠? 날씨도 좋고. 전 모처럼 와서 지금 뭐야, 여기 그 이상화님 고택 저 오전에 다녀왔는데 거기 갔다 오셨어요?
아니요.
못 가셨어요? 아, 줄선 친다고? 아, 이거 어떡하노? 거기 너무 좋던데. 아, 내일 다들 대구분 아니시다. 지금 우리 님들 거의 <laughs> 지금 <laughs> 맞죠? 한 몇 분은 그러니까 몇 분은 대구분 보이시고 다들 멀리서 오셨네. 네. 아이고, 저기 말자 누나, 영자 언니 다 오셨네요. 여기 지금 다 제가 알고 있는 분들이에요. 네. 내일 나들이 좀 하세요. 진짜 좋아요. 이따가 마치고 같이 할까? 오늘 공연 언제 마치죠?
아, 오늘 늦게 마치나? 아.
진짜 이거 자리 잡았으니까 갔다 와야겠다. 좋아요.
야, 세상에. 자리를 맡으셔야 돼요? 아니면은 이렇게 좀 돌아다니실 수 있어요?
돌아다닐 수 있어요.
돼요? 네. 아, 그러면은 너무 좋잖아요. 공원. 이게 무슨 공원이죠?
이현.
어? 대구 분이시네. 네. 우리 공원 산책 좀 하고, 뭐 이렇게 맛난 것 좀 드시고, 그리고 조금 있다가